김의겸입니다. 헌재와 대법원 사이의 오래된 논쟁에 대해서 한번 여쭙겠습니다. 한 두세 달 전에 그 한정위원회 기속력 문제를 놓고 중요한 헌재 결정이 나왔습니다. 한 건이 아니라 크게 보면 두 건, 뭐 작게 보면 네 건이 거의 뭐 동시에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25년 만에 나오는 결정입니다. 그동안 97년에 나오고 지금 25년 만에 나오는 건데 근래 이렇게 이 논쟁이 다시 불거진 이유가 있습니까? 헌재 내부의 사정이 있습니까?
뭐 그런 사정보다는 결국 그게 이제 그 기존에 헌법재판소에서 한정위원 결정한 그 결정과 배치되는 법원의 재판에 대해서 취소 여부가 논란이 됐기 때문에 그 사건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한 것이지 특별히
아니, 그전에는 그게 없었나요? 그전에는 이런 식의 한정위원 문제로 인해서 생긴 대법원 간의 어떤 관할권 문제, 이게 없었나요?
그러니까 사건으로는 지금 계류 중인 사건 이외에 그러니까 간헐적으로 서로 간의 입장 차이는 있었지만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런 건 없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여하튼 지금 이 문제가 뭐 대법원과 헌재 누가 더 우위에 있느냐라고 하는 어떤 흥미로운 관점을 벗어나서 그 정도 수준을 넘어서서 이 국민들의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 서로 핑퐁을 하다 보면 재판을 지금 그 권리를 향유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GS칼텍스 같은 경우에 10년이 넘었더라고요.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지 헌재 뭐 방안이 좀 있습니까? 헌재가 생각하는 방안이 있습니까?
뭐 저희 쪽, 그러니까 저희 헌법재판소 입장을 뭐 어떤 입장인지는 뭐 위원님도 또 아실 거고, 저희들은 입장 자체는 그렇습니다. 변형결정, 한정위원을 포함한 변형결정도
이 입장은 알고요.
위원 아까 알고 있고요.
네. 네.
저희들이 지금
방안, 해결할 수 있는 방안.
결국 이제 국회에서 입법 정책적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법, 그 변형결정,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법의 위헌결정 기속력 부분에 거기에다가 지금 변형결정, 헌법 불합치나 한정결정을 이렇게 포함시켜서 그런 그 논란에 종식시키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저희들 의견입니다.
네, 네. 포함시켜달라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저 헌재법 47조 1항, 헌재법 47조 1항을 개정해달라는 게 지금 헌재의 입장이신 거죠?
예, 47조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결국은 이게 국회에서 이걸 하려면 국민들 신뢰의 문제이고 또 헌재가 사실 87년 개헌 직후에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들을 내리면서 국민들로부터 그 유상이 한껏 올라갔고, 특히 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소추, 탄핵 문제 같은 경우들을 통해서 헌재 유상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 많은 의원님들이 지적하셨지만 이영진 재판관 문제가 그런 점에서 이영진 재판관 개인의 문제거나 또는 같은 동료 의원들 간의 어떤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고 헌재의 유상과 관련된 문제고, 특히 대법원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는가라고 하는 데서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너무 축소해서 한정적으로 좀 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이영진 재판관과 관련해서 한두 가지만 좀 여쭙겠습니다. 지금 혹시 저 공수처로부터 뭐 소환과 관련해서 요구가 들어온 게 있습니까?
뭐 저희들도 언론 보도를 통해서만 알고 있고 저희들에게 뭐 저희들이 공수처 확인하거나 공수처 저희들이 따로 연락하지 않게 되어 저희들은 알지 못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저 관련된 분들 다 압수수색 당하고 뭐 피의자로 신분 전환되고 그러는데, 이 흐름으로 봐서는 이영진 재판관도 소환되고 기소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기소가 되면 신분이 바뀝니까? 재판에서 배제가 됩니까?
가정적인 질문이라 제가 뭐 바로 답을 드리긴 그렇습니다만은 규정상 기소된다고 해서 신분이 바뀌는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그런 거죠. 네. 그래서요. 그래서 지금 제도적 장치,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을 마련하겠다라고 하는 게 우리 김정은 사무처장님이 한 두 달 전에 공언하신 약속인데, 뭐 아무런 진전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권칠승 의원이 그 법관징계법에 따라서, 아니죠, 징계위원회를 설치하는 내용을 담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헌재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근에 그 개정안을 발의하시겠다 이렇게 저희들이 언론 보도를 봤고요. 의안정보 시스템 아직 정식으로 등록이 안 된 것 같은데 하여간 그게 발의가 되면 저희들이 헌법 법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저희들이 심도 있게 검토를 해서 그 심의 과정에서 헌법재판소에 의견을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여하튼 제가 이렇게 질문 드리는 것은 이영진 재판관 문제를 너무 사적이나 개인적인 문제로 좀 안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게 재판관 회의가 되든 또는 뭐 그 자문위원회가 되든 좀 더 공식적인 기구를 통해서 이 문제를 신속히 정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